어? 어? <laughs> 이 새끼 말, 얘 뭐, 말한 꼬라지. 네, 오늘은 이 모에화 월드컵을 해볼 건데, 어, 아, 제가 요번에 그 팬카페를 만들었습니다. 아, 어쨌든 카페를 만들었는데, 뭐 여기 자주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컨텐츠 추천 같은 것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컨텐츠 고갈이라서 그 <laughs> 종합게임 올리는 거거든요. 제가 올릴 게 얼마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것 좀, 네, 부탁드린달까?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육십구 명이나 있어. 육십구 명. 어? 아, 이런 느낌. 장보고 대 변사또. 근데 장보고 씨는 이걸, 아니, 장보고 씨는 이거 뭐 했다 봐야 되나? 전 당연히 이쪽이죠, 그럼. 음. 이건 남자잖아. 다음. <laughs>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저기요. 이분은 지금 아시네. 또 나치를 만들었던 히틀러가 또 그거였죠. 아, 근데 여기 포인트가, 음. 아이고, 아, 이 컨텐츠 하기 잘했다. 아, 마침 컨텐츠 없었는데. 그러니까 히틀러가 원래 미대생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은데 저는 이쪽 가겠습니다. 저는 아, 어. 아, 부끄부끄. 아니, 이거는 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미친놈이. 아니, 얘보다는, 아니, 저는 이제 거거익선 살짝 동의하기 때문에 이쪽 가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폰, 휴지통. 이건 뭐죠? 어, 약간 이쪽 각 <laughs> 약간 어 이제 꼬여있는 걸 표현한 거죠. 아니, 이거 필요 없, 필요 없어요. <laughs> 필요 없어요. 음. 그 약간 꼬여있다. 인생도 꼬여있고 되게 여러 부분으로 이렇게 꼬여, 꼬여있는데요. 약간 근데 이 화, 이거 만약에 내 이어폰이 이렇게 꼬여있었다? 나는 좋을 것 같아. 화가 안 날 것 같아. 어. 근데 여기는 지금 굉장히 화가 나거든요. 지금 버리는 게, 어, 이게 <laughs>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어. 어. 지금 되게 지금 표정 봐봐요. 개 패고 싶죠 그냥. 이쪽 가겠습니다. 여기는 웃고 있잖아. 어, 웃고 있는 쪽이 좋은 거죠. 네, 웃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닌텐도 <laughs> 스위치. 이분 뭔데 이 사람? 이분이 왜 여기 나오시지? 이분을 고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분은 너무 또 거물이시고, 음, 그런 뜻 아닙니다. 이쪽은 봐봐요. 여기는 한 분이죠. 여기는 세 명이나 있어요. 아니, 두 명이나 있어요. 그 다음에 화질도 비슷비슷하니까, 음, 그 다음에 여기 또 요즘 같은 시대에 정치 색깔 또 밝히면 안 되거든요. 파란색, 빨간색 둘 다 있어. 어. 근데 왜 거꾸로 돼 있냐? 그 다음에 약간 보살펴주고 있죠. 근데 보살펴주는 건 뭐다? 착한 사람이다. 음. 이쪽 가겠습니다. 이 <laughs> 무당 이거 뭐야? 내 외모에 반해 호기심으로 전, 전화했다가 큰 호통을 들을 것이야. 느낌표. 아, 좀 어질어질하네요. 둘 다 한복 계열인데 무당인데 굉장히 지금 외색 문화가 좀 깊거든요. 그러니까 깊다는 게 약간 라이트 노벨이잖아요. 이거는 외색 문화가 좀 있다. 여기는 이제 해외파, 여기는 순전 우리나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정인데 여기는 음, 여기 표정을 보면 얘도 웃고 얘도 웃고 있어서 좀 지금 애매하죠? 근데 어, 여기 붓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이 정도 길이면 불, 붓으로 쓸 수 있거든요. 어, 그거 일단 가산점, 붓 가산점. 그럼 여기는 보면 이 후드라고 해야 되나? 이걸로 가렸어요. 근데 또 그 털이죠? 응, 털이 딱 보이죠? 음. 근데 이거는 우리 퍼리 선생님한테 바로 혼나기 때문에 저는 왼쪽 고르겠습니다. 이건 바로 갈 당하거든요. 네, 왼쪽 가겠습니다. 어? 어? 스탈린? 근데 왜 이런 분들이, 근데 이거, 아유, 이분을 고르면 좀 논란이 생길 것 같아서, 음, 이쪽도 논란. 근데 이분 되게 일러스트 잘 나왔긴 했네요. 어, 좋긴 한데 뭐 이쪽은 좀 안 건드는 편이. 어? 페페? 왜 개구리라서 페페인데? 어, 뭔데 이건? 아, 닌자가 아니라 아, 자, 이쪽은 일단은 퍼리 아저씨 와야 돼요. 네, 그 이종 아저씨 와야 되고. 근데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좀 약간 개그 케인 느낌이 어찌 않아 있다. 근데 여기는, 여기는 네, 이거는 <laughs> 이 퍼리 아저씨 데리고 와야 된다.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와우! 근데 자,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이쪽이 더 괜찮은 이유가, 왜냐면 일단 이쪽은 지금 이미 갔어요. 그 닌텐도 쪽에서 갔기 때문에 어, 이분은 탈락입니다. 근데 이분 봐봐요. 아, 근데 이분 그건데? 가짠데? 이거 혼나는 그건데? 아, 이거, 아, 근데 어떡하지? 근데 여기도, 아, 이거 혼나긴 하는데 혼나도 하겠습니다. 어, 뭐 어쩌라고. 음. 호랑이는 지네? 아니, 자, 아, 이분은 안, 안 돼요. 예, 안 돼요. 지네는 그래도 상상력이 발휘가 되잖아. 이쪽은 상상도 하기 싫고요. 네, 지네로 하겠습니다. 지네 좀 귀여운데? 이렇게 보니까 전 지네 안 무서워요. 원래 그 곤충과 친하기 때문에. 지구 대 쿨러? 아, 쿨러? 이딴 생각을 왜 했지? 지구는 또 가이아죠. 네, 어머님이죠. 탓할 게 있을까요? 이쪽 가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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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쪽도 싫은데? 삼겹살 미쿠 대 프링글스. 아, 이거 진짜 너무 싫어요. 근데 이거 여기는 근데 이 질감 잘했다. 어. 야, 이거 그대로 먹으면 되겠는데? 쌈장도 있고. 아, 이거다. 저는 이쪽 가겠습니다. 어? 어? 유천 대 김장. 여기는 그냥 그게 없어. 특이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이쪽은 특이한 게 있거든요. 이쪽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아니, 버튼이. <laughs> 아, 이거는 난, 야, 저는 무조건 환영이거든요? 얘는 애초에 바퀴벌레 벌레잖아. 야, 아니, 근데, 야, <laughs> 아이디어가. 환영. 오케이, 두 명이니까 또. 이 대 일. 오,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개멋있다. 오, 아, 나, 근데 케이에프씨는 뭐 이런 거 많이 하니까? 여기 훨씬 멋있어요. 네, 여기 가겠습니다. 이런 것도 모양으로 치는구나. 점수, 아니.
점순이가, 아, 점순이가 그 감자의 점순인가? 근데 저는 얘가 이런 그림체를 좋아하긴 해요. 어, 삼겹살 초밥 바, <laughs> 신음식, 아, 아, 괜찮아요. 이전 이런 느낌 좀 더 좋아하긴 합니다. 귀엽잖아. 어? 얘는 몰라요. 어, 저는 잘 안 봐갖고 설명이 들어야 되는데. 이쪽은 또 세일의 국룰이죠. 국룰. 어, 대상혁. 부처님? 대상혁은 건들기가 좀, 음. 부처님. 와. 제 개인적으로 여기 저희 나? 여기 니네들. <laughs> 저 개인적으로 민트초코 좋아하기 때문에, 음, 민트초코 진짜 좋아해요. 저 민트초코 좋아하는 민, 완전 극호 민초파기 때문에 막 롤케이크 이런 것도 먹었어. 근데 그건 진짜 맛없더라. 그래서 그냥 민트초코만 먹습니다. 아이스크림만. 어쨌든 저는 민트초코, <laughs> 단순히 민트초코를 좋아해서 이쪽 가겠습니다. 네이버 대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란란루 그 친구가 있는데 네이버? 아이, 또 치직 네이버 건데 네이버 해주자. 어. 아이, 필요 없다고 쿠션. 와! 어? 구남. 어? 아니, 근데 상당하신데? 아, 근데 진짜 화가 난다 살짝. 원본 때문에 화가 나긴 하는데, 네. 그래도 어, 한화이글스다. 최, 강, 한, 화, 삐삐삐삐삐. 근데 여기는 딱 봐도 그, 건, 네. 야, 여기 봐봐. 얼마나 시원합니까? 스포츠를 누가 더 잘할까요? 아, 여러분들 봐봐요. <laughs> 야구 배트를 들고 있는 사람이랑 그 배틀그라운드에서도 아무리 그 좋은 근접 무기를 갖고 있어도 차는 못 이기거든요. <laughs> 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유로. 자, 어, 싸 대 계절? 둘 다 심상치 않은데? 사드가 내가 아는 그 사드가 맞나? 계절은 뭐 우리 항상 같이 있으니까. 아니, 그냥 그런 의, 이유인 거예요. 단, 단순히. 어, 계절은 우리 함께 같이 붙어있죠 항상. 어, 여기도 지금 딱 붙어있잖아. 어, 한 덩이씩. <laughs> 오케이. 음. 어, 뽀로로? 어, 뽀로로 자, 존잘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러니까? 아, 근데 배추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배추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건, 이건 진짜 귀엽다. 뽀로로도, 뽀로로는 좀 약간 제가 아는 최근에 군대 간 사람 중에 이렇게 생긴 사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네. 오케이. 어, 어, 태보 조혜련님. 음. 아, 아이, <laughs> 저는 이쪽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아주 루피의 그 개방스러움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자유로움. <laughs> 여행을 하는 여행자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어, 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일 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둘 다 펄이죠? 근데 여기는 약간 수수한 느낌, 그리고 여기는 약간 당당한 느낌. 당당한 게 더 좋죠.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봐봐, 여기 누가 봐도 지금 총괄 감독이잖아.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쪽이 이기겠죠? 네, 이쪽 가겠습니다.
아, 변사또 대 떡볶이 둘 다 이제 한국, 한국 대전인데, 어, 여기는 지금 자, 떡볶이가 왜 이기는지 알려드릴게요. 변사또? 떡볶이 못 먹어요. 왕실 음식입니다. 맞나? 어, 그러니까 이 떡볶이 하나를 하나도 못 먹는 변사또, 그러니까 잡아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덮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어? 이거는 떡볶이, <laughs> 떡볶이가 이긴다. 오케이. 자, 다음. 아이고. 네, 개인적으로 저는 음. 빠르게 가볼까요? 아, 이분 이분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음. 지우개 대 네이버. 여기는 지금 이제 슬슬 보내줍시다. 지우개. 아이고, 둘 다 너무 좋은. 근데 이쪽, 아이고, 아유, 네, 이쪽은 좀 더운데도 이걸 입고 있어요. 정신 못 차렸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제대로. 어, 뭐라는 거야. <laughs> 상자야. 그냥 전 그림체가 마음에 들어서 일로 갈게요. 네. 그 다음 크리퍼 대 어, 아까 그분 그 세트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 이분 또, 어, 야, 어, 저 포카칩은 왜 나온 거야? 아, 이거는 뭐 할 말, 할 말이 없죠. 여기 두 명이잖아요. 네. 음, 두 명이잖아요. 절대, 음, 두 명이잖아요. 플러그도 있고. 아, 이건 못 이기죠. 예, 할, 할 얘기 없죠. 아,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긴 해요. 전체적으로 느낌이. 여긴 너무 수수해. 음. 아, 근데 여기는 감정이입이 안 돼요. 제가 하, 해갖고 그, 그런 생각을 저도 김장을 해봤는데 이런 생각은 단 한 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이건 이게 여기가 더 지금 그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이 크잖아요. 음. 저 가겠습니다. 아, 뭐 여기는 가라. 여긴 두 명이니까 또. 다음. 아, 아, 민트 초코를 아무리 좋아해도 근데 여기는 좀 이게 좀 파급적이어갖고, 어, 그래도 민트 초코 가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민트 초코. 그림체 마음에 안, 아, 루피가 난 마음을 울리네 자꾸. 이대. 아이고, 어우, 실수로 눌렀다. 아, 뭐야. 아. 근데 이 발상이 미친 것 같아. 여기는 곧 터져서 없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평생 내가 간직할 수 있어. 어. 오케이. 두 명이잖아 또. 아, 뭐 얘는 사람이 아니잖아. 아, 얘가 또 올라가게 돼. 아이고. 어. 아, 이건 뭐 사람 올려야죠. 음. 아, 어. 근데 부처님보다는 부처님도 여기서 시작했어요 사실. 어, 태초로 가는 게 맞죠. 어, 태초로. 아, 이거 어렵다. 여기 엄청 그림체가 좋긴 한데. 아, 근데 이 발상이 미쳤거든 사실. 에이, 부끄러잉. 어. 좀 부끄러우니까. 어. 아, 미안하다 민초야. 이거 이길 수가 없다. <clears throat> 음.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또 실수로. 아유, 부전승. 아, 아, 얘는 아 진짜 어렵다. 가운데 골라야겠다. 가운데 살짝 어렵거든요. 둘 다 그 각자의 매력이 있어갖고 가운데 고르겠습니다. 아, 이분이 됐고요. 네. 아, 뭐 얘는 못 비비지. 어. 진 여우잖아. 어딜 사람 데리고 와. 음. 아, 저는 얘가 너무 좋, 왜, 아, 저는 약간 당돌함, 이, 그 다음에 이 호기심 많은 표정. 얘는 지금 벌써 그 부끄부끄 이러고 있잖아. 그 다음에 얘는 애초에 어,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보면 유령이죠? 음. 자, 다음. 아, 부전승. 아, 근데 이거는 뭐 얘는 음, 많이 올라왔다 너무. 자, 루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어? <laughs> 이 새끼 말, 얘 뭐, 말한 꼬라지. 어, 아이고. 어? 어, 저 어질어질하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타 오네. 이거 왜 했지? 이걸 함으로써 남은 게 없어. 아, 네, 재밌었습니다.